통일이 되면 지금의 대통령 체제가 유지되나요?
지금 당장 통일이 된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화가 되나요?
통일된다면 북한에 있는 저희 가족이 저랑 같이 대한민국에서 살 수 있을까요?
통일에 대해 재미있게 알아가는 특별한 일주일, 통일교육 주간을 소개합니다.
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
축제의 계절 오월, 제십이 회 통일교육 주간이 시작됐습니다.
통일교육주간 기념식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남과 북을 다 경험했기 때문에 자유가 얼마나 소장, 소중한지, 통일이 얼마나 시급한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 통일교육주간이 이러한 통일의 가치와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길 기대합니다.
자유, 미래, 희망. 바로 올해 열린 통일교육 주간의 키워드인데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남한 청년과 탈북민, 해외 청년들이 생각을 나누는 자유이야기 토크쇼가 이어졌습니다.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양쪽에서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한국인
이게 그냥 통일, 분단 전으로 돌아가는 거? 그냥 남과 북이 화해하는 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좀 지금도 말하면서 좀 자신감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먼 미래의 일 같기도 하고요.
독일은 사실 뭐 통일 자체가 좀 갑작스럽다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어, 실제적인 그 과정 자체는 조금 짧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 위에서 막 엄청 많은 준비를 할 수는 없었지만 어, 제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저희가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통일을 준비하기 위해 통일교육 주간이 갖는 의미도 되짚어보는데요.
통일 언제든지 갑자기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통일 역량을 갖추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또 통일부가 거기에 대비해서 전 정부적인 차원에서 많은 준비도 하고 있고 노력을 하고 있다 하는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은 자연스럽게 소외될 수밖에 없는 그런 담론입니다.
음.
우리가 통일에 대해서 일 년에 한 주만이라도 관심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한편 서울의 한 공원에는 마음껏 뛰놀며 통일을 배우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보통 교육이라고 하고 공부라고 하면 사실 어, 사람들이 갖는 근본적인 그 거부감 이런 게 있잖아요. 일방적인 느낌, 뭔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 당하는 느낌 이런 게 있는데 요즘 에듀테인먼트라는 말을 하잖아요. 말 그대로 즐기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예, 통일 드림랜드 행사를 구성했습니다.
북한에 납치된 납북자와 억류자, 국군포로를 기억하기 위한 캠페인도 진행됐는데요. 북한에 십 년 넘게 억류돼 있는 김정욱 선교사의 가족도 함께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여섯째, 그 다음에 이제 일곱째가 제 동생입니다. 북한에 억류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생사 확인을 못하는 시간이 십일 년째입니다, 올해. 그래서 형으로서 예, 마음 아픈 시간이지요. 국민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관심과 사랑을 모아주셨으면 고맙습니다.
지역사회에서도 다양한 통일교육 주간 행사가 열렸는데요.
학교에서는 조금 틀에 갇힌 모습만 배웠었는데 이렇게 와서 또 느끼고 배워보니까 조금 더 넓은, 넓은 방향으로 배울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통일 관련해서 이런 행사들이 더 많이 생겨나고 또 사람들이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희망이 있어서, 그래서 아이들 함께 참여하는 이런 것들이 너무 도움이 되고 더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누리는 자유, 함께 이루는 통일. 일상 속에서 통일의 가치를 공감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